당신이 저를 죽이러 오지 않았다면 우리의 목표도 달성할 수 없었을 거예요.
두 명의 강력한 공명자 앞에서 상대를 죽인 다음 가능한 한 틈을 보이지 않고 떠난다. 확실히 쉬운 임무는 아니었어. 그래도 표적만 정확하면 총알을 명중시킬 방법이야 얼마든지 있지. 다행히 두 사람과 맞서 싸울 필요 없이 최대한 성녀는 죽었다고 인식시키기만 하면 되는 문제였으니까.
진짜처럼 보이기 위해서였잖아요. 제 연기가 그렇게 어색하진 않았던 모양이네요. 음. 갈브레나 씨는 카니발에 관심이 있나요? 수호신께서는 무거운 애도로 배웅받길 바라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의 즐거운 노래와 웃음이야말로 그분께서 가장 듣고 싶어 하시던 목소리라고요. 일곱 언덕의 친구들도 초대할 거예요. 그땐 모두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의인. <laughs> 그럼 약속한 거예요? 안 오시면 납치해서라도 데려올 거예요.